선택을 해야 돼요. 무시하고 쌩까고 타워로 갈지 아니면 나를 때리면서 밀어낼지. 살짝 비켜주면서 타워로 유도를 좀 해주고 궁극기로 꺼내가지고 킬각을 잡는 겁니다. 붕아 안녕하세요, 김궁입니다. 이번 상대는 질리언, 어, 시계티모라고 하죠. 질리언이고 룬은 정복자 룬을 사용을 해줬습니다. 강인함 들어줬고 마법장경 룬 드렸습니다. 자, 블루리시로 게임을 시작하네요. 리시하는 게 썩 좋진 않은데 어, 질리언도 이렇게 빨리 와서 라인을 민 게 아니라서 상관없을 것 같네요. 항상 딜 교환할 때는 부시를 이용해주면서 쉴드도 이제 죽는 타이밍을 고려해서 이렇게 딜 교환해주면 좋고, 이거는 이제 딜 교환을 방, 빙자한 뭐 라인을 푸시하는 건데 미드가 럼블이다 보니까 디, 뭔가 로밍각이 잘 나올 것 같아서 어, 라인 푸시를 하고 미드를 띄워줄 생각입니다. 대포 웨이브까지 쌓, 쌓아서 푸시를 하면 좋거든요. 라인을 푸시할 때는 와드 박아주고 딜 교환을 하는 척하면서 미니언을 긁어서 라인을 푸시하는 거죠. 이제 이 웨이브를 밀어넣고 밑으로 띄워줄 생각이에요. 리신도 지금 미드 아래쪽에서 에코랑 동선이 겹치죠. 곧 나올 바위게도 아래쪽에서 아마 마주칠 것 같고, 그 다음에 미드 갱을 할 것 같은데 지금 어, 핑 찍히는 걸 봐서는 어, 역시네요. 리신이 이제 미드를 찔렀고 서로 미드가 컨디션이 안 좋은 상황이고, 사일러스는 집을 찍는 걸로 보입니다. 이러면 사일러스가 텔포로 와가지고 일단 럼블까지는 무조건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미니맵을 봤을 때 아래쪽까지 쪼이면은 더 크게 굴릴 수 있을 것 같죠. 자, 정복자 스택 유지해주면서 교전 이어가 줍니다. 벽각 봐주고 리신 잡고. 이게, 어, 질리언이 텔을 제가 손해를 좀 감수하면서 왔는데, 어, 나이스. 질리언이 텔을 타줘가지고 오히려 더 그 손해가 없어지고 더 큰 이득이 됐습니다. 재빠르게 텔포를 이제 대포에 타가지고 대포가 공격하는 시간을 좀 늦추고 라인을 이, 이미 당기는 웨이브긴 한데 이거를 좀 더 많이 빠르게 당겨가지고 많이 태우려는 자잘한 노력이고요. 질리언이 도착했으니까 라인을 어느 정도 지워주고, 에코의 동선을 봤을 때 위쪽에 캠프가 없는데 여기까지 올라온 건 top갱이죠. 네, 오히려 스킬 다 빠졌고 뒤로 빠져주면서 어, 질리언을 이끌어냅니다. 그리고 이제 에코가 도착하면 제 이쿨도 곧 돌아오죠. 잡았다. 나이스. 이거는 이제 라인을 유지해주면 되는데, 아, 에, 극지, 아, 이게 그 이제 질리언이 텔포가 없다 보니까 라인을 밀어서 웨이브를 박는 판단보다는 이 당겨진 라인을 유지하면서 어, 질리언이 먹을 수 있는 경험치와 골드를 좀 제한해주는 게 좋은 판단이었는데 에코가 이제 Q를 한번 긁어서 조금 애매해졌네요. 미니언 체력이 많이 손실이 돼서 개수는 프리징 할 수 있는 라인이 맞았는데 미니언 체력 때문에 아마 미는 라인으로 뒤집어질 것 같습니다. 음, 빠르게 임기응변으로 이러면 이제 그냥 라인 밀어주고 또 라인 박은 다음에 미드에서 또 이슈가 있죠. 미드에서 이제 사인갱인 것 같은데 커버를 좀 띄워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오, 한 명 데려갔네. 저건 이제 웨이브를 다 넣고 가겠죠? 그러니까 지금 뛰어도 안 늦어요. 일단 뛰어서 제가 쫓아가면은 저 친구가 미드 쪽으로 빠져나갈 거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동선을 좀 유도해주고 쫓아가는 무빙입니다. 나이스. 질리언이 W를 써서 이제 Q 두 번까지 썼기 때문에 저 이제 쫓아갈 수 있죠. 쫓아만 가면 킬이에요. 아직 오 레벨이라. 잡은 것 같죠? 나이스. 웨이브 넣어주고, 로밍을 갈 때는 이렇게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 놓고 가는 각도 있지만 좀 예상하기 힘든 각으로 가는 게 중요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지금 제가 이제 리신의 동선을 강제해놓고 어, 체력이 이만큼이고 킬을 땄으니까 집을 가겠지라고 보통은 생각을 할 텐데, 이럴 때가 이제 상대방 허를 찌르는 어, 로밍 타이밍입니다. 마침 미드 띄워주면은 교전 상황이죠. 우리 에코도 있고 하니까. 어, 쉴드, 아, 쉴드 받았으면 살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까비. 자, 이제 top은 끝났어요. top은 진짜 이제 이 렙차까지 나는데 끝났고, 이럴 때 어떻게 괴롭히냐면 전진 웨이브에서 이렇게 이러고 죽치고 있으면 얘가 타워 안으로 못 들어가죠. 그래서 선택을 해야 돼요. 무시하고 쌩까고 타워로 갈지, 아니면 나를 때리면서 밀어낼지. 살짝 비켜주면서 타워로 유도를 좀 해주고 궁극기로 꺼내가지고 킬각을 잡는 겁니다. 어, 궁이 없었나? 나이스. 자, 요런 타이밍도 이제 한번 잡아주면 좋아요. 미드가 럼블이 플래시가 없는 턴이라고 팀원이 콜을 해줬거든요. 이럴 때 또 집을 갈 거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음, 시야가 없는 쪽으로 뚫어내고 각을 보는 겁니다. 럼블이 집 갔다가 와, 오는 거를 다이브할 생각이고요. 에코의 동선이 좀 근거가 됐습니다. 에코도 미드를 보기 때문에 이걸 한다.
깔끔하죠. 이러면 top 차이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다음에 다음 아이템으로 죽음의 무도를 올리고 있는데, 죽음의 무도를 빌드할 때에는 어, 신발과 바미의 불씨 두 가지를 적절한 타이밍에 뽑아주고, 그 다음에 내가 라인전을 육 대 사 뭐 오 대 오 이상 했는데 애매하다 랄 때 가주면 좋고요. 킬각이죠. 어, 공반응도 못하게 죽여버리고. 아무튼 죽음의 무도를 갈 때는 어, 하위 아이템은 그 콜필드와 이지스, 군단의 방패 이 두 가지를 그냥 상황 보고 올려주면 됩니다. 나이스. 아, 에코 너무 멋있어. 리신은 안 될 것 같아. 네, 흡혈의 낫을 제외한 이 하위 아이템들이 뭔가 유동적으로 빌드하기에 좋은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돈 되는 대로 상황을 보고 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전령까지 깔끔하게. 이제 질리언은 그냥 벽공 맞으면 죽어야 돼요. 벽공 안 맞아도 죽어야 될 수도 있어. 콩콩이가 위치를 알려주네요. 이거 벽각이죠. 콩콩이 뭐야? <laughs> 콩콩이가 위치를 알려줬죠. 타워 밀어내고. 아래 텔을 타도 좋을 것 같은데? 뭔가 더 깔끔하게 살리고 더 많이 엮고 싶었는데 리신 하나 정도밖에 안 되겠네. 나, 나 킬. 가비. 오브젝트도 다 챙기고 있고. 제가 붙어주니까 지금 성장이 어마어마하게 된 상태로 계속 붙어주니까 상대가 할 게 없어요. 아, 이걸 못 맞추네? 내가 해줄게. 걱정하지 마. 나이스. 근데 막고 있어. 천천히 나오던가. 대포 놔줘. 대포 타고 사. 나이스. 좋구요. 일단 이미 게임은 끝난 것 같죠? 음. 어, 애쉬 죽었다. 어? 어? 아, 럼블 오열 뭔데? 다 죽여버려, 그냥. 사일러스가 뒤잡거든요? 소나형 걸러오는 거 맞아? 죽어, 그냥. 뭐야, 소나한테 궁을 썼네, 질리언? 다 죽어야지, 뭐. 자, 이렇게 유리할 때는, 어, 별거 없어요. 이제 뭐, 하는 싸우는 대로 킬인데, 요즘 제가 하이 티어를 좀 해보면서 느낀 건데, 게임을 끝내기가 어렵더라고요. 자꾸 몇 명이 사이드를 가면서, 어, 이길 수 있을 때, 유리할 때 먹을 수 있는 거 못 먹고, 그 다음에 인원수 부족한데 싸움이 열려가지고 자꾸 손해보고 비벼지고 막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거 오케이. 지금도 사실 하면 안 되는 거긴 했는데 너무 유리하다 보니까 한 건데, 보티오가 없으니까 사실 이런 건 안 해도 좋은 거긴 하거든요. 좀 빠져야겠다. 그냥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유리할 때는 우리 팀 숫자가 같거나 같거나 많다 그럼 싸우고, 그 다음에 우리 팀 숫자가 적다 그러면은 라인 관리하고, 오브젝트가 나올 때마다 모여가지고 다 챙겨놓고 싸움 안 피하고 계속 한타 하면서 끝내면 됩니다. 일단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오브젝트 다 챙겨놨고 그냥 힘으로 뚫으면 돼요. 막을 힘이 없는데 지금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하는데 힘으로 뚫어내면 됩니다. 비비지만 않고 인원만 맞춰가지고 계속 뚫어내면 돼요. 에코랑 제가 너무 세기 때문에 와, 다운콤이야 그냥. 끝났죠. 아 맞다, 뽀삐 궁극기를 차징한 상태로 전멸이 됩니다. 에. 지지더블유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궁이었습니다.